오늘의 구입한 제품은 바로 이 루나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은 아이맥을 사용하고 있지만 원래는 맥북 프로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이맥이 기본 체제이고 맥북을 서브 모니터로 사용을 하고 싶은데 이제 방법을 찾다 찾다가 제가 결국 구매한 것이 바로 이 루나 디스플레이입니다. 사용을 하면 듀얼 모니터로 쓰는 게 가능하다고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조그만한데 이게 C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 플라스틱? 그냥 좀 약간 싸구려 <laughs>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이렇게 보면 그냥 뭐 3,000원이면 살 수 있게 생겼지만 제가 지금 얘를 16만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듀얼 모니터를 한번 사용하고 싶은 큰 마음으로 마음을 굳게 먹고 샀습니다. 이제 연결해 볼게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메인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깐다. 루나 디스플레이 USB를 메인 컴퓨터에 꽂는다. 처음에는 아무데나 꽂았는데 번개 표시에 있는 곳에 꽂지 않으면 작동이 안 돼요. 서브 모니터에도 루나 디스플레이 서브용 앱을 깐다. 그 다음에는 프로그램에서 하라는 대로 진행을 하면 연결이 되어서 듀얼 모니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원하던 듀얼 모니터 제작 완성! 생각했던 것보다 버벅임이 너무 심했어요. 영상도 매끄럽게 재생되지 않고.